컬러는 한 가지고 단가는 25만 5천 원이에요, 여러분. 이거 세일하지 않아요. 세일하지 않는 제품이고요. 저희가 자, 원단도 비싸요. 헤링본으로 된 린넨사예요. 헤링본 린넨. 그냥 린넨이 아니라 헤링본으로 된 거 린넨이어서 단가도 좀 있고요. 자, 퀄리티 대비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잘 보세요.
사이즈도 좋고 핏도 이뻐요. 네, 원단 시원한 거예요. 아니, 사장님 입으셔도 안 작은데? 이건 사이즈 완전 큰데? 이거 보통 88, 9.
자, 끈을 여러분, 자, 끈도 가죽이에요. 끈도 가죽이에요, 여러분.
이거 엄청 크게 나온 건데. 어. 왜?
얘를 이렇게 묶어 입어도 예쁜데요. 아, 네, 선생님 감사해요.